안녕하세요. 상사 주소와 전화번호 전부 오픈하고 투명 거래하고 있는 골드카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차량 오늘부터 저희 상사에서 기존 판매가보다 낮춰서 원전 처리하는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입니다. 17년식 주행거리 10만 4,700km. 이 차 같은 경우 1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뒷좌석 comfort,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썬루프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신차가가 무려 1억에 가까이 되는 차량이고요. 감가가 엄청 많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자신있게 저희가 판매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설명에 앞서 허위 매물이 의심되신다면 위에 보시는 것과 같이 매매 사원증과 명함을 받아서 상호와 주소가 일치하는지 확인하시고요. 더욱더 의심이 되신다면 사업자 등록증까지 받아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차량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차량 실내를 보겠습니다. EQ900은 프리미엄 럭셔리부터 문이 이렇게 덜 닫혔을 때 자동으로 닫히는 ghost door closing이 전좌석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전동 시트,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메모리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렉시콘 사운드, 음질 굉장히 좋습니다. 보시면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후측방 경고, 차선 이탈 방지, 이쪽에 power steering wheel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앞쪽에 HUD, head-up display 되어 있고요. 정말 좋은 옵션이죠. smart cruise control 되어 있습니다. 12.3인치 디스플레이 화면, 후진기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굉장히 선명하게 그리고 굉장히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이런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안쪽에 보시면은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DIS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커튼 되어 있습니다. 이 차 같은 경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380만원입니다. 시트가 그냥 일반 나파 가죽 시트가 아니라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라고 해서요. 더욱더 고급스럽고 일반 나파 가죽 시트랑 EQ900 비교해보시면은 차원이 다릅니다. 완전 다릅니다. 380만원이 그냥 들어간 돈이 아니고요. 이 우드 자체도 리얼 우드라고 해서 이게 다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에 추가된 옵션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2016년 11월에 등록된 17년식 차량, 그리고 용도 변경 없음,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고 이력 없음, 단순 수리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 같은 경우 올해 11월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12만 킬로까지 남아있습니다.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추가 옵션이죠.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EQ900은 썬루프 추가 시 파노라마 썬루프가 아니라 일반 썬루프가 들어갑니다. 뒷좌석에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차 같은 경우도 전동과 그리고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컴포트가 안 들어가면 뒷좌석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가는데요. 이 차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더욱더 고급스럽고요. 뒤에서 본 실내 모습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결론은 추가 옵션은 뒷좌석 컴포트 250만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380만원, 썬루프 80만원 추가돼서 총 710만원 추가되었고요. 신차가는 1억입니다. 신차가 1억이고요. 외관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나 문콕 자국 보이지 않습니다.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휠 상태 보겠습니다. 휠 상태 좋습니다. A급입니다. 그리고 뒷타이어 트레드 상태 한 50% 정도 되고요. 뒤쪽 바디 한번 보겠습니다. 뒤쪽 바디 또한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깨끗하고요. 트렁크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안쪽 굉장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버튼 한번 눌러주면 이렇게 자동 닫힙니다. 그리고 3.3 터보 4륜 마크 되어 있고 EQ900 뒷대로등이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쪽 조수석 쪽 측면 보겠습니다. 이쪽 측면을 봤을 때도 크게 보이는 스크래치는 안 보이고요. 그만큼 관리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상태 깨끗합니다. 좋습니다. A급입니다. 천천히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백미러 쪽도 깨끗하고요. 앞쪽 앞타이어 트레드 상태 보겠습니다. 앞타이어도 한 5, 60% 되는 것 같고요. 휠 상태 좋습니다. A급입니다. 그리고 본네트 쪽도 깨끗하고요. 정말 자세히 보면 점만한 거 보이는데요. 어느 차든 다 있습니다. 새 차도 두 달만 지나면 보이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 smart cruise control 할 때 센서 정상 작동되고요. 그냥 문제 있으면 그냥 센터 들어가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 라이트 잘 들어오고, 그리고 운전석 쪽 휠 상태 또한 좋습니다. A급입니다. 휠 상태 네 쪽 다 전부 다 좋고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에 용도 변경 없는 차량, 그리고 12만 킬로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았기 때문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이고요. 그러면 마지막 스펙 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EQ900 3.3 터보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모델 신차가 대비 6,150만원이 감가돼서요. 판매가는 3,850만원입니다. 이 차 같은 경우 일반 부품 보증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정말 안심하고 탈 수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나 문자, 카카오톡 주시고요. 제가 차량 판매만 하는 게 아니라 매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타고 계시는 차량 판매 의사가 있으시다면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 후 전국 어디든 찾아뵙고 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 골드카는 제 차 또는 저희 상사차만 영상을 찍고 판매하기 때문에 믿고 구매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저 혼자 촬영을 하고 편집하기 때문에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지만 많이 봐주시고 연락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I've come to bargain.